팬클럽의 우리 총무님 오늘 기뻐하신 날이에요. 진짜로. 그래서 예, 그래서 너무 오늘 좋고 그래서 저 나 저기 우리 우리 각설이 점식아님 저기 우리 총무님 오늘 생일이어서 제가 케이크 좀 점화식 하려고 하는데 괜찮을까요? 오늘 우리 어, 오라버니가 몇 회 생일이죠? 몇 회요? 오, 오디 딸? 오디 <laughs> 몇 달? <laughs> 이제 오십 중반을 살짝 넘어서 이제 육십을 바라보고 계신 분이기도 합니다. 너무 우리 오라버니 정말 물심양면으로 우리 총무님 하시는 일에 많이 도와주세요. 그래서 인사 한마디 하셔도 그냥 관광버스다 생각하고 하시면 돼요.
저기 아침에 그 미역국을 끓여서 <laughs> 먹고 왔는데 사실 그 여기 와가지고 안 하려고 그랬어요. 어, 이걸 케이크를 사오라고 그래가지고 아, 제가 못 하겠어요. 못 하겠는데 뜻밖의 이렇게 해주셔서 아, 하여튼 뭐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하지 말란다고 안 하나?
예.
너무나 감사합니다. 저기 우리 고모님하고 어, 가늘기님 어디 계셔? 축하 좀 해주시오. 일로 오셔. 자, 이리로 올라오세요. 가운데로 올라오세요. 어. 자, 오늘 어, 나이는 안 밝히겠습니다. 그냥 육십 가까이 되셨어요. <laughs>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고 어쨌거나 어, 올해 또 새해 들어서 이렇게 또 기뻐진 날을 맞이하셨어요. 그래서 늘 오라버니 언니 지금 해왔던 만큼 열심히 해주시면
케이크 사지 말라 그래가지고 올 때까지 말 한마디도 안 하고
어, 제가 케이크 산다고 사지 말라 했어요. 어, 그래서 <laughs> 그래서 지금 해왔던 것처럼만 해주시면 영심아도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공연 잘 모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늘 우리 팬님들께 늘 애쓰시는 분이에요. 공지 다 보내주시고 아마 하실 말씀 누구보다도 많으실 것 같아. 한마디만.
새해에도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시고 우리 영심아님 더 많이 많이 예뻐, 예뻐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도창보수 짧아서 좋으네 인사말이. 자, 이렇게 가까이 오셔서 우리 요거 한번 어, 좀 이렇게 입 좀 한번 대고 우리 오라버니 생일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여러분들의 박수 속에서 촛불 끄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실까요? 생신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후! 네, 고맙습니다. 흔들어! <laughs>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오라버니도 예. 감사합니다. 예, 축하드려요. 예, 고맙습니다. 예. 오라버니 건강하시고 이렇게 오늘 좀 뜻깊은 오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도 생일 선물 준비했는데 오라버니 거기 보면 하얀 지갑 있거든요. 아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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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열어보면 이게 봉투 하나 있어요. <laughs> 저는 저 예, 예, 그거 요거 우리 오라버니 제가 요거 예, 다른 건 몰라도 여기 건강 검진권입니다. 예, 제가 드릴 건 오라버니 건강하시라고 드리는 거니까. 예. 감사합니다. 언니도 고맙고 예, 감사합니다. 저기 제가 지금 오 년, 육 년이 이제 돼갑니다. 근데 노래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 오라버니 오늘 노래 한 번, 아니 오늘 아니 오늘 노래 일로 와보세요, 일로 와보세요. 예, 어, 예, 예. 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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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일로 와보세요, 오라버니 일로 와보세요, 일로 와보세요. 오늘은 기필코 내가 노래 한 곡 듣고 말게요. 저 마이크 하나만 줘봐요, 마이크.
아니 마이크는 여기 있는데 작년에 여기서 영심아님 생일 파티를 한 것 같은데 올해 뜻 희한하게 또 이렇게 됐네.
아니 진짜, 아 마이크 여기 있네. 작년에는 이제 제 생일 파티 했고, 아유 참 그러네.
어, 근데
응. 어, 그러면은 저기 대신해서 우리 총무님 노래 한 곡 하도록 하겠습니다. 남편이 못하면 아내가 채워야 돼. 그죠? 어쩔 수 없어. 자, 열정 한번 눌러주세요. 열정. <laughs> 요거는 케이크는 이렇게 나눠서, 어, 우리 고모님 요거 나눠서 같이 드시게요.
너무 감사드려요.
응. 뭐요, 여러분. 자, 여러분 짠하자. 고마워. 초대해줘서 감사하고 감사해요.
제가 고맙지요.
예, 감사합니다.
나만 먹습니다.
어. 자, 어, 열정 한번 우리 총무님은 노래 좀 솔찬게 합니다. 음. <laughs> 얼굴도 예쁘지만 마음씨는 더 예쁜 우리 총무님 너무나 사랑합니다. 자, 노래 한 곡 갑니다. 가자. 열정, 혜은이의 열정. 눈물이 나요. 그죠?